조금 뭔가 인연 합의 같은 거를 붙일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굿도 있긴 해요. 그런 식으로 어떻게든 뭐 굿이든 치성이든 하면은 어쨌든 잘 알아준다, 이렇게 우리는 위한다, 이렇게 하니까 거기서 조상님들이 잘 정리를 해주십니다.
음, 음,
공짜는 없어요, 조상님들은.
배려해 주신. 그래요?
예,
후불도 없고요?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서천사 용천입니다.
자, 선생님, 여태껏 이제 내담자분들 상담하시면서 정말 부부간에 이제 정말 독이 되는 관계를 가지신 내담자분들도 있으셨어요?
네. 많죠.
아, 많아요?
예.
뭔가 무속적인 솔루션이 있을까요?
그쵸. 어떻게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별하고 싶다 하면 어떤 식으로든 뭐 치성을 하시다던가 그런 식으로 좋게 뭐 무탈하게 잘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음, 음,
조상님들이 합의가 잘 안 된 부분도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공덕이죠.
아, 이렇게 결혼하기 전에 뭔가 자문을 구해서 서로의 이런 거를 좀 잘 보면 좋지만은 요즘은 되게 그러지는 않잖아요.
음, 음, 그쵸.
네.
하고 이미 저지르고 오는 사람들이 대다수예요.
그쵸. 이미 엎질러졌고 그래서 이제 솔루션을 구하러 선생님께 찾아오시는데 조금 뭔가 인연 합의 같은 거를 붙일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은?
예, 그니까. 그쵸. 그런 굿도 있긴 해요. 그런 식으로 어떻게든 뭐 굿이든 치성이든 하면은 어쨌든 잘 알아준다, 이렇게 우리는 위한다, 이렇게 하니까 거기서 조상님들이 잘 정리를 해주십니다.
음, 음,
공짜는 없어요, 조상님들은.
배려해 주신. 그래요?
예,
후불도 없고요?
예. 먼저 조상님한테 해드려야 뭘 해드리죠. 근데 몰랐다. 요즘에는 다 모르잖아요. 뭐, 지금이라도 뭐 이런 식으로 치성을 잘 드리고 알아주시기만 한다면은 좋은 방향으로 잘 이끌어 주실 거예요.
몰랐다가 제일 많죠. 음. 부부간의 관계가 정말 상충일 경우도 있지만은 그래도 붙여놓느냐 아니면 정말 원만하게 이혼하느냐 이런 솔루션도 사실 무속적으로는 존재한다.
음, 음. 있죠. 내가 어떻게 해드리냐에 따라서 뭐 치성을 이런 식으로 했다, 좋게 뭐 굿을 했다, 뭐 했다 하면은 배우자가 갑자기 성격이 갑자기 달라진다던가 그런 식으로도 볼 수 있고, 아니면 내가 정말 결혼하신 분들 이혼하고 싶다 그러면 좋게 잘 시끄럽지 않게 이혼이 가능한 부분도 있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희들이 그런 일을 한다지만은 본인도 어떻게 진심으로 이렇게 하냐에 따라서 많이 결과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선생님, 다음에도 새로운 주제로 돌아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